피터팬이라는 이야기에서 등장하는 네버랜드는 모두가 잘 아는 곳입니다. 이곳에는 오직 어린이들만 살고 있는데, 그 이유는 피터팬이 어른이 되기 전에 아이들을 모두 죽였기 때문입니다. 피터팬과 웬디의 초판에서 피터팬은 아이들이 성장하면 그들을 죽여야 한다고 생각하며 급히 아이들을 없애려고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동화에서는 주인공들이 다양한 고난과 시련을 겪고 결국에는 행복하게 끝나는 경우가 많지만, 옛날의 동화 원작들은 종종 잔인하고 끔찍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러한 동화들이 그렇게 잔혹하게 그려졌을까요? 이를 이해하기 위해서 몇 가지 유명한 동화의 원작을 살펴보면, 우리가 익숙한 신데렐라의 이야기에서 등장하는 유리 구두의 주인을 찾는 과정은 원작에서 굉장히 잔인합니다. 원래 동화에서는 언니들이 구두를 맞추기 위해 발가락을 자르고 그 피가 들통나게 됩니다. 디즈니에서는 착하고 순수한 신데렐라의 이야기를 다루지만 원작에서는 복수적인 면모도 그려지며 그 잔혹함을 엿볼 수 있습니다. 또한 잠자는 숲속의 공주 원작에서는 왕자가 공주를 깨우는 이야기가 오히려 공포스러운 내용으로 전개됩니다. 왕은 공주를 깨운 후 그의 왕비가 이 사실을 알게 되어 결국 복수의 대상을 찾아 나서는 복잡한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이와 비슷하게 백설공주의 원작에서도 왕비는 백설공주를 죽이려고 독사과를 주고 왕자도 마찬가지로 시체와 성적인 관계를 맺는 이야기로 충격적인 내용을 포함합니다. 이 모든 이야기들의 원래 목적은 어린이들에게 가르침을 주기 위해 만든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실 이 이야기들은 오랫동안 민간에서 구술되던 어른들의 이야기였으며 당시 사회의 가혹하고 불안정한 현실을 반영한 것이었습니다. 그때의 사람들은 아이들이 어려운 현실을 받아들이도록 돕기 위해 이런 잔혹한 이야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러한 민간 이야기들은 대부분 구술이나 연극을 통해 퍼졌습니다. 당시 많은 사람들은 문맹이었기 때문에 이러한 이야기가 더 쉽게 전파될 수 있도록 자극적이고 단순한 형태로 구성되었습니다. 또한 사람들의 흥미를 끌기 위해 내용은 과장되고 왜곡되었으며 결국 이런 자극적이고 잔혹한 이야기가 더욱 인기를 끌게 되었습니다. 십구 세기 후반부터는 이러한 잔혹한 이야기들이 점차 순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림 형제나 샤를페로 같은 작가들이 민담을 정리하면서 원작의 잔혹한 내용을 삭제하고 더 이상 아이들에게 해를 끼치지 않도록 변형했습니다. 디즈니가 만든 동화들은 그렇게 순화된 버전이었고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동화는 해피엔딩이 강조된 순수한 이야기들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는 십구 세기까지의 사회적 현실을 반영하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아이들을 단순히 보호하려는 것이 아니라 어린이들이 세상의 잔혹함을 견딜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이러한 이야기를 만들었습니다. 즉, 잔혹한 동화들은 아이들에게 세상이 얼마나 무서운 곳인지를 가르쳐 주기 위한 의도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 결과 이러한 동화들은 마치 백신처럼 당시 사회의 폭력적이고 잔혹한 현실을 어린이들에게 전달하는 역할을 했던 셈입니다. 당시의 민담들이 가혹하고 잔혹한 내용을 담고 있었던 이유는 그것이 단순히 아이들에게 들려주는 이야기로만 기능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민담들은 대부분 어른들을 대상으로 그리고 사회의 가혹한 현실을 반영한 이야기를 전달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동화들은 불확실한 미래와 폭력적인 사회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그들이 겪는 고난과 고통을 이해하도록 돕는 역할을 했습니다. 십구 세기 이전까지는 어린이들이 성인과 동일하게 대우받았고 그들에게도 실제 삶에서 직면할 수 있는 폭력, 죽음, 배고픔과 같은 고통을 경험하도록 만들기 위해 이러한 동화들이 존재했던 것입니다. 당시 사람들은 세상에 대해 너무 낙관적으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현실이 얼마나 잔인하고 혹독한지 알았기에 아이들에게 그런 현실을 인식시키고 이를 견딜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민담을 만들었던 것입니다. 어쩌면 그 시기에 사람들은 아이들을 보호한다는 개념이 아니라 아이들이 이 세상의 잔인함을 이겨낼 수 있도록 준비시킨다는 생각을 했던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러한 동화들이 전해지던 방식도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당시 문맹률이 매우 높았고 사람들이 책을 읽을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었기 때문에 민담은 주로 입을 통해 전해졌습니다. 사람들이 길거리나 시장에서 공연하는 유랑극단이나 인형극을 통해 이런 이야기들을 접했을 것입니다. 그들에게 이야기를 전할 때는 이야기가 간결하고 직관적이어야 했고 자극적인 요소들이 추가되어야 했습니다. 그만큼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기억에 남기 위해서는 폭력적이고 극단적인 사건들이 강조되었습니다. 이처럼 동화들이 과장되게 전달된 이유는 바로 사람들이 당대의 고통스러운 현실을 좀 더 쉽게 받아들이고 기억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하지만 십구 세기 후반 유럽에서 민담들이 어린이 문학으로 바뀌기 시작하면서 이야기의 내용은 점차 순화되었습니다. 그림형제나 샤를페로는 민담을 수집하고 정리할 때 그 당시의 폭력적이고 성적인 내용을 걸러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민담의 핵심적인 메시지는 남겨두되 아이들이 읽을 수 있도록 폭력적이고 성적인 요소들을 최대한 제거하려 했습니다. 이는 당시 사회의 변화와 관련이 있습니다. 십구 세기 중반부터는 어린이에 대한 인식이 달라지기 시작했고 아이들은 보호받아야 할 존재로 여겨졌습니다. 어린이들은 단지 성인이 될 때까지의 작은 존재가 아니라 그 자체로 귀중하고 보호받아야 할 대상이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동화들도 이제 아이들이 불안감을 느끼지 않고 상상할 수 있는 공간으로 변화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디즈니에서 만들어낸 동화들은 이러한 순화된 버전을 기반으로 한 것입니다. 디즈니의 동화들은 원작의 폭력적인 요소를 거의 제거하고 대신에 해피엔딩을 강조하며 선악의 구분을 명확히 하고 착한 사람은 결국 보상을 받으며 악한 사람은 벌을 받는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은 아이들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한 목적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디즈니 버전의 동화들은 아이들에게 안전하고 따뜻한 환상을 제공하며 현실의 고통이나 잔인함을 가리려는 경향이 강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어린이들이 직면할 수 있는 어려움과 고난은 단순히 동화 속의 악당들과의 싸움만큼 간단하지 않았습니다. 과거의 동화들이 전하는 잔혹한 메시지는 그 시대에 사람들이 어린이들에게 현실을 직시할 수 있는 강한 내면을 기르도록 하려 했던 일종의 교육적 의도가 담겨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어린이들이 미래에 마주칠 수 있는 잔혹한 현실에 대비하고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도록 하려 했습니다. 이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한 교육적 접근법일 수 있습니다. 단지 그 방식이 조금 극단적이고 과격했을 뿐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보는 동화들이 너무나 달라진 이유는 시대적 요구와 사회적 변화에 따라 동화의 역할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원래의 민담들이 담고 있던 잔혹한 교훈은 그 당시 사람들이 겪었던 현실을 반영하며 어린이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강한 마음을 갖추게 하려는 의도가 담겨 있다는 점에서 여전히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과거의 동화들은 단순한 어린이들의 오락거리가 아니라 사회의 복잡한 현실을 이해하고 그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기 위한 교훈의 장치였던 셈입니다. 결국 우리는 동화가 단순한 재미나 상상의 세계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시대의 사회적, 문화적 배경을 반영하며 그 시기의 사람들의 삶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날의 동화들은 그 당시의 민담에서 큰 영향을 받았지만 그 내용은 점차 순화되어 지금의 형태로 변형되었습니다. 이는 어린이들에게 필요한 가치를 전달하고 그들이 안전하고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한 의도에서 비롯된 변화였습니다.